몇일전 클린스만이 오스트리아의 한 TV 프로그램에 출연해 나는 한국 문화에 대해 배운 게 있다. 한국에서는 나이 많은 사람 말이 무조건 옳다라는 문화를 가지고 있으며 나는 그 한국 문화의 피해자라고 방송에 밝히면서 한국이 패한 건 바로 이 선수 때문이며 탁구게이트가 생긴 그날 밤에 대해 이날 방송에서 클린스만의 충격적인 폭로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몇일전 오스트리아 TV 프로그램에서 나와 아시안컵 당시 탁구게이트에 대해 언급하였습니다. 진행자가 한국에서 1년밖에 감독 생활을 하지 못했죠 라고 묻자 클린스만은 한국에서 보낸 시간은 환상적인 경험이었다. 만치니가 이끄는 사우디를 상대로도 이기고 호주를 차례로 집에 돌려보내며 4강에 진출하는 매우 좋은 성적을 가지고 왔지만 마지막 경기에서 패배 원인은 팀 내분이 일어났기 때문이다. 4강 경기 전날 저녁에 사건이 벌어졌다. 두 선수가 몸싸움이 벌어졌고 이 선수는 빅플레이어 2명이었다. 이 사건으로 갑자기 팀 전체적으로 정신이 나갔고 나와 코치진은 이런 일이 일어난 것을 믿을 수가 없었다. 이런 일이 일어난 건 한국에만 있는 특유의 선후배 문화 탓이라고 설명을 하며 나는 한국에서 배운 것이 하나 있다. 한국에서는 나이 많은 사람이 무조건 옳다는 거예요. 나이 많은 사람이 틀렸더라도 한국에서는 항상 나이가 우선시되는 문화입니다. 파리에서 뛰는 이강인 선수가 토트넘의 캡틴이자 나이가 더 많은 손흥민에게 무례한 말을 하였고 손흥민은 그걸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였고 결국 두 사람은 싸우기 시작한 거죠. 이 과정에서 손흥민의 손가락이 탈골되었고 그날 저녁 식사로 우리의 다음날 경기는 끝이 났다고 말하였습니다. 이 말을 들은 해설자가 감독으로서의 역할을 했냐? 질문에 나는 정말 1년간 열심히 감독을 수행하였다 하지만 한국 문화의 희생자가 되었다라고 대답을 하였습니다. 두 선수가 싸운 이후 개입을 하였나요? 라는 질문에 나는 그들을 분리시켰고 대화도 나누었다. 대화를 나누면서 이 두 선수는 더 이상 팀을 위한 생각이 없다는 것을 느꼈다. 그리고 4강에서 패배하였다. 한국이 4강에 진출한 것은 15년간 아시안컵에서 거둔 최고의 성과였지만 한국 문화에서는 손흥민과 이강인 선수의 싸움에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 할 사람이 필요했다. 선수들이야 다음 대회에도 나가야 하기 때문에 뭐 코치 차례였던 거고 그 희생자는 바로 내가 되었다. 대한축구협회에서는 당신이 책임지길 바란다며 제가 떠나야 한다고 말했어요. 나는 정말 1년 동안 한국팀을 위해 열심히 일하였다라고 항변하였습니다. 정말 클린스만은 이 방송에 나와서 자신이 무능하고 매일 해외에서 돌아다니고 투잡을 뛰면서 K리그 선수들을 보러 다니지 않았던 그런 행동들에 관한 이야기는 전혀 없었습니다. 능력이 있는 감독이었다면 한국에서 계약한 엄청난 위약금을 지불하면서도 손흥민과 이강인 선수가 싸운 일로 감독을 경질하였을까요?
과거에도 독일과 미국에서 감독 임기를 끝까지 채우지 못하고 경질당하였고 한국에서마저 경질당했죠. 아마도 다시 TV쇼에 나온 것은 직업을 구하기 위해 본인을 홍보하기 위해서라고 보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정말 클린스만이 한국팀을 위해 열심히 했고 최고의 성적을 보여주었는데 한국의 문화 때문에 경질된 피해자라고 보이시나요? 시청자님들의 각자의 생각을 편하게 댓글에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너무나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려요.